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수면연구소의 김수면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입니다. 바로 라이프 익스텐션 글리신 1000mg 채식주의자 캡슐입니다. 구매는 쿠팡에서 진행했고 제 돈으로 구매했습니다. 직접 먹어보고 만든 리얼 후기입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한 알당 글리신이 1g 들어갔고 채식주의자 분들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도록 동물성 단백질을 쓰지 않은 캡슐입니다. 제품이 상당히 유명할 뿐만 아니라 글리신의 유효 섭취량이 1에서 3g 정도니 한 알만 먹어도 효과를 체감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글리신은 글라이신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구글에 글리신이라고 쳤는데 글라이신으로 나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그럼 글리신이 어떤 효과를 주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글리신은 비필수 아미노산입니다. 구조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으며 몸에서도 만들어내는 아미노산입니다. 다만 일부 연구원들은 준필수 아미노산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체내에서 만들어지는 양이 매우 적기 때문입니다. 글리신은 중추신경 전반에 신경 전달 물질 억제제로 사용됩니다. 스트레스성 두통, 우울감, 정신적인 피로에 효과적으로 작용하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수면 유도에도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수면 무호흡증을 일부 개선하고 낮 동안 졸음을 유발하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연구에서 글리신을 먹은 사람들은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는 것을 체감했다고 합니다. 수면 다윈 검사 결과 숙면까지 걸리는 시간 또한 단축되었습니다. 이런 효과 참을 수 없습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유효 섭취량을 참고해서 일단 자기 전 하나를 먹었습니다. 약 30분 후 졸립니다. 어라? 이거 맞나? 이렇게 졸린 게 정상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졸음이 옵니다. 이불에 누웠을 때도 금방 잠들었습니다. 살짝 아쉬운 건 한 알 먹었을 때는 낮 동안 졸음 방지 효과를 못 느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두 알을 먹어볼 시간입니다. 한 알이나 두 알이나 졸음이 오는 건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이 졸립니다. 다만 점심시간에 좀 덜 졸립니다. 물론 아예 졸음이 안 오는 건 아니지만 안 먹었을 때와 다르다는 것이 체감이 될 정도입니다. 게다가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가끔 속이 더부룩한 느낌을 받는데 글리신을 먹고 나니 그런 느낌이 좀 덜합니다. 글리신을 추가적으로 더 조사해보니 위산 분비를 돕는다고 합니다. 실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체감될 정도로 수면에 도움이 된다는 점, 부차적인 효과로 다음날에 속이 더부룩한 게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아쉬운 것은 먹기 편하다고 적혀있는 것과 반대로 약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글리신 복용 시 주의점은 묽은 변과 가벼운 소화불량, 졸음 유발입니다. 되도록 아침에 드시는 것을 피하시고 저녁에 드세요. 특히 운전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신경계통 약을 드시고 있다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이상 라이프 익스텐션 글리신 1000mg 채식주의 캡슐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